특징을 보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오늘 장 최고로 화려한 주식이 어디입니까? 화려한 주식이 제가 볼 때는 삼성물산하고 HD현대 아닙니까? 그래서 보면은 특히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삼성생명 등 음, 삼성 계열사를 들고 있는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고 지금 알오이가 작년 기준으로 한 육 점 팔 퍼센트, 육 점 팔 퍼센트면 알오이 팔 퍼센트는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피비알이 이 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일 점 공삼입니다. 피비알이 일 배 정도 되니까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죠. 한 일 점 오는 제가 볼 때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러면은 이렇게 삼성물산, HD현대 이런 주식들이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보면은 어제는 뭐 올라갔습니까? 현대차, 케이비금융 이렇게 자동차와 은행들이 올라갔죠. 은행도 보면은 금리가 인하될 때 보면 단순하게 생각하면 금리가 인하되면 은행 수익이 줄어들 것 같은데 아닙니다. 금리가 인하될 때 경제가 활성화되니까 오히려 순이익이 많이 급등하는 형태가 금융입니다. 은행들, 은행들. 은행도 그냥 화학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될 때, 경제가 좋아질 때 은행들 좋아지는구나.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되니까 아, 돈이 적어지는 그런 게 아니고 수입이 많아지는 형태입니다. 양이 많이 늘어나는 형태, 이런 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장의 특징은 뭐냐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지금 장의 특징은 우리가 어, 그러니까 알오이하고, 알오이하고 피비알에 따라서 움직이는 정말 그런 데이터베이스, data driven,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예, 그런 장이다. 왜냐하면 미국이 알오이 십구 퍼센트에 피비알이 오 점 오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팔 퍼센트 넘어간단 말입니다. 팔 점 삼이라고 그랬잖아요. 팔 점 삼에 일 점 삼이니까 싸다. 너무 싸다. 싼 중에서 그럼 어떤 주식을 고를 거냐. 그런데 뭐 어제는 현대차, 케이비금융, 오늘은 삼성물산, HD현대 이렇게 에, 지주회사, 제가 볼 때는 뭐 지주회사가 움직인다는 거는 예를 들면은 지금까지 뭐가 움직였습니까? 지금은 지금까지는 방산, 방위산업, 조선, 항공 이런 쪽 방위산업, 그 다음에 반도체, 그러다가 어디 변압기, 차단기, 전력기기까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지금 남아있는 주식이 말씀드린 대로 화학, 그 다음에 경제가 좋아지니까 금리가 인하될 게 눈에 뻔하니까요. 그러니까 화학, 철강, 그 다음에 자동차, 어, 그 다음 지주, 지주회사, 그 다음에 은행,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도 배터리도 좋은 것 같아요. 길게 보면은, 그죠? 특히 좀 더 저평가된, 더 저평가된 걸 고르라 그러면 저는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 전략등급 육십만 원이지만 한 달만 가입해 보세요. 예.